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수이코인의 우리 1550원 이하 가격에서 적극적으로 물량을 확보해 나가야 됩니다라는 관점에서의 영상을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왜 1550원 자리가 이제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구간인지, 그리고 조정 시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되는 이제 추가 대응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 오늘 분석 영상 통해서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과거의 세력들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이제 큰 시세를 부양하고 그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에서는 적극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다시 한번 줄어든 거래량이 증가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크게 나오면 수익 극대화 전략, 목표가 대응까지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인 수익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 이후에 여러 가지 이슈들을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슈와 수급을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에서 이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4월 14일 일요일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이제 수이코인의 차트 같은 경우에 좀 전략들을 보도록 하면은, 자, 이제 이스라엘 이란 전쟁 리스크가 터지면서 무너졌다가 바닥에서 다시 반등 나오는 타이밍에 매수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그리고 나서 일주일 만에 약 29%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면 일주일 만에 1,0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 뭐 누군가는 손실이 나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야 되는데, 누군가가 손절해야 되는 폭락한 지점에서 반등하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안전하게 30%, 50%, 100% 폭등을 노려볼 수 있고, 또 한 번 더 과거에 반등 나왔던 수준까지 무너졌다 반등한다면 제가 계속해서 재공략 타점까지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급등하는 코인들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갔을 때는 잘못 물리면 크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우상향 추세 구간 많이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조금의 하락 대비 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무너진 코인에 반등하는 자리에서 안전하게 단타 코인들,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3972 그리고 3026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외신 블랙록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 이제 유입량이 지금 다시 이제 순 유입으로 순매수로 전환됐다라는 이슈가 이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5월 초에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무너지면서 이제 주요 ETF 순 이제 뭐 매입 금액이 유출됐다. 그러니까 매도가 잡혔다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다시 비트코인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고 기관들이 저점 매수 돌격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8천 얼마에서 8천만 원에서 현재 8,900만 원 수준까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과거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캔들의 저점이 수이코인은 1,390원이고, 자, 그 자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4월 중순에 약 45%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자, 과거에 1390원에서 고점까지 90%의 폭등, 또 과거에 40%의 폭등, 자, 이번에도 밑으로 1390원을 깨지 않을 경우 위로 한 번 더 15%에서 90%가량의 추가적인 폭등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니까 밑으로 조금의 하락 대비 위로는 조금 더 높은 수준대까지의 목표가 대응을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한 목표가 저항대를 먼저 분석을 해봤을 때, 자, 단기 저항 1770원 제시해 드립니다. 그래서 위로 단기 저항 1770원 제시해 드리고요. 돌파하면 추가 상승, 추가 시세 얼마까지? 자, 여기 윗꼬리 달고 저항받았던 2,000원과 2,150원 가격대 매물을 이제 저항대로 체크해 드립니다. 이 가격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다가 그 자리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다시 그 가격을 저항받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2차 저항 2,000에서 2,150원 체크해 드리고요. 자, 2,150원을 돌파하면 3차 매물대 2,550원, 그리고 추가 목표가 3,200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수이코인 보유자분들 3차 목표가 2,550, 4차 3,200원 가격 목표로 바닥에서부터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투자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 한 번 더 좀 디테일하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의 4시간 분봉상 요 1350원짜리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아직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1390원 구간만 이탈 안 하면 조정 시 1550원 이하 미친 듯이 물량 확보하고 1390원까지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대략 고점까지 50에서 100% 이상의 폭등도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위로 1770원, 2000에서 2150원, 2550원, 그리고 3200원까지 상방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제시해드린 수이코인 좀 정리해드리면 1550 이하 미친듯이 매수하고 그리고 1390원 기준 잡고 대응하시면 된다. 요게 핵심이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잘 활용해서 단타 수익 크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린 코인들, 종목명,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한 내용들을 이제 문자로 남겨주시면 진단 그리고 대응 전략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이제 상담도 이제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제 어쨌든 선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진입하기 좋은 타점들을 선별하고, 그리고 매수가, 익절가, 목표가, 손절가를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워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자, 저는 종목 선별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계속해서 단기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는 단타 코인들을 이제 추천 문자로 전략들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자, 온톨로지 코인이 이제 오늘도 폭등하고 있는데요. 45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았던 코인이고 670원까지 한 25%에서 40% 정도의 이제 수익을 목표로 이제 접근을 했었던 코인인데, 자, 이번에 450원에서 이제 690원대까지 폭등하면서 대략 25%에서 약 50% 정도까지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일주일 만에 1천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카톡방에서는 계속해서 과거 공략했었던 타점, 재공략, 추가 매수 타점들, 또 빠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재공략 타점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그리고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전략 세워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많이 올랐다가 꺾일 때는 매도 타점, 고가 매도 전략들, 그리고 많이 빠졌다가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는 저점 매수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저도 25% 그리고 하루에 일주일 만에 50%씩 크게 수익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3972-3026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50%, 100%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문자와 그리고 카톡방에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